예, 사십오 년째 크리스찬인데요.
현재는 안주, 안수 집사.
예, 구약 삼십구 권을 다 외웠다 그러면 정말 예, 존경합니다.
네.
사십오 년 크리스찬 안수 집사도 외우지 못하는 구약을 싹 다 외운다는 김건희를 두고 다들 실소를 금할 수가 없었는데요. 한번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구약 성경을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저도 꽤 똑똑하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절대로 못 외웁니다. 불가능입니다.
지금 하필이면 또 우리 양쪽에 다 안수 집사님들이셔서 한 페이지 외우세요?
예, 사십오 년째 크리스찬인데요. 김건희 여사께서 구약 삼십구 권을 다 외웠다 그러면 정말 예, 존경합니다.
<laughs> 저 존경, 존경해야지. 네.
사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라고 얘기하는.
<laughs> 이거 뭐야?
김문기를 개인적으로 모른다라고 얘기했던 이재명 대표. 그런데 검찰은 이번에는 어떻습니까? 이재명 대표와 주변을 탈탈 털어서 두 사람이 업무 보고를 하거나 출장도 함께한 사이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의 발언을 허위사실이다 라며 징역 이 년을 구형했습니다. 두 가지 사안을 비교를 해보십시오. 기울어진 저울이 그냥 한눈에 떠오르지 않습니까? 대선에서 손바닥에 왕자를 새겨서 무속 논란으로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랬더니 배우자가 구약 성경을 다 외운다며 독실한 기독교 신자임을 암시하는 윤석열 후보의 거짓말. 제가 오늘 구약 성경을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저도 꽤 똑똑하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절대로 못 외웁니다. 불가능입니다. 이것이 구약 성경을 다 외운다는 것이 윤석열 후보의 발언이 당선 목적의 허위사실 유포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고 싶으면 검찰은 김건희 여사가 서른아홉 건 구백이십구 장 이만 삼천백사십오 절로 구성된 방대한 양의 구약 성경을 외우는 신공을 지금 당장 공직선거법 수사에 착수해서 검증하기 바랍니다. 권력을 쥔 자에게는 솜방망이, 패배한 자에게는 무자비한 칼춤을 추는 정치검찰. 대선에서 승리한 윤석열 대통령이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서 정치검찰을 동원한 정치 탄압의 칼춤, 국민들께서 반드시 심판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얘기를 듣다 보니까 그 제, 저와 관계된 얘기라 말하기가 좀 그런데 우리 전현희 최고위원님, 사실 이런 거짓말을 해도 죄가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거 죄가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예, 이게 선거법에 이런, 이런 거는 처벌 못하게 돼 있어요. 이, 이 인식에 관한 것이고 종교 신앙에 관한 거라서 처벌 대상이 아닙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했으면 아마 이, 외우냐 못 외우냐 했으면 징역 한 오 년쯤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예.
맨날 가서 외우셔야 돼요.
외워야 되죠. <laughs> 예. 근데 지금 하필이면 또 우리 양쪽에 다 안수 집사님들이셔서 저는 집사도 못된 성도에 불과한데 외우세요? 한 페이지쯤 외우세요? 한 페이지?
일부 조금씩 조금씩 외우는
아, 한 페이지 정도 다 외우세요?
그 한 모든 그
못 외우죠? 한 페이지 외우세요?
예, 사십오 년째 크리스찬인데요.
현재는 안주, 안수 집사.
예, 제가 저도 군대 있을 때 구약 삼십구 권 중에 한 권인 시편 백오십 편을 한번 외워보자 하고 도전해 본 적이 있는데, 김건희 여사께서 구약 삼십구 권을 다 외웠다 그러면
네.
존경돼.
정말 예, 존경합니다. 예.
<laughs> 저 존경, 존경해야지. 네.
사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라고 얘기하는데,
<laughs> 이게 뭐야?
아니 그렇죠. 죄가 많은데 은혜가 넘친다는 로마서 말씀이 있는데요. 그런데 손바닥 왕자를 감추기 위해서 구약 성경을 다 외운다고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것은 너무 과장된 말씀 아닌가. 성경을 인용해서 거짓말하시는 거는 그거는 예, 은혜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네, 오늘은 최고위원들께서 발언을 압축적으로 하는 바람에 시간 여유가 많다 보니, 네, 우리가 웃고 있지만 검찰 권력은 질서 유지의 최후 수단인데 공정이 생명이죠. 이런 뭐 성경을 다 외운다 이런 얘기 사실은 처벌 대상도 아니고 웃어 넘기는 게 맞습니다. 이게 뭐 법에도 그래 돼 있죠. 근데 이거를 불공평하게 적용하는 게 문제겠죠.